자, 이번 시간에 우리 3학년 친구들과 함께 할 단원은 4단원, 내 마음을 편지에 담아입니다. 편지에 마음을 담아서 보낼 수가 있어요. 자, 이번 단원의 학습 목표는 무엇일까요? 살펴보겠습니다. 전하고 싶은 마음을 담아 편지를 써봅니다. 라는 건데, 자, 왜 전하고 싶은 마음을 담아 편지를 쓰면 좋을까? 라는 물음이 나왔습니다. 자, 물음에 대한 답을 찾으면서 4단원의 중요한 내용들 만나보겠습니다. 편지에 지금 별이 날아왔어요. 우리 용어 살펴볼 시간이죠? 짜잔! 실력을 올려주는 핵심 어휘! 이번 단어는 편지입니다. 한자어예요. 한자로 편할 편, 종이지인데요. 편지의 뜻은 안부, 소식, 용무 등을 적어 보내는 글이라고 합니다. 쓰고 싶은, 전하고 싶은 내용이 있을 때 이렇게 잘 써서, 또 특히나 편지는 누구에게 보낸다는 게 되게 확실하죠. 그래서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전하고 싶은 마음을 담아 편지를 써서 이렇게 빨간 우체통에 넣으면 집배원께서 이렇게 원하는 그 장소에다가 편지를 전달해 주시죠. 선생님이 어릴 때는 편지를 많이 썼어요. 특히 손편지를 참 많이 썼던 것 같은데 요즘은 전자우편도 많이 사용을 하죠. 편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핵심부터 볼게요. 편지를 읽고 마음을 나타내는 말 익히기입니다. 편지를 읽어볼 건데 우리 내 마음을 편지에 담아라고 했어요. 그렇다면 편지를 통해서 마음을 나타내는 말을 익혀보자. 편지를 읽고 누가 어떤 마음을 나타내는지 알아봅니다. 누가 썼는지, 어떤 마음을 나타내는지 알아보는 건데요. 이때 편지에서 이것을 찾는 거예요. 무엇? 마음을 나타내는 말을 찾아보는 겁니다. <clears throat> 마음을 나타내는 말을 찾는다. 그리고 마음을 나타내는 말을 넣어 편지를 바꾸었습니다. 라고 했는데요. 핵심은 이제 마음을 나타내는 말이잖아요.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죠. 우리 친구들 지금 현재 마음이 어떤가요? 그 마음이 오늘 하루 종일 똑같은 마음이었나요? 아닐 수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서 그때그때 마음은 달라지는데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어떤 말을 사용할 수 있을까라는 겁니다. 자, 알아보도록 할게요. 교과서 엿보기, 마음을 나타내는 말. 예를 들어 미안한 마음이나 축하하는 마음이나 칭찬하는 마음을 나타낸다고 했을 때 어떤 말로 마음을 나타낼 수 있을까? 자, 먼저 미안한 마음은 미안해, 많이 속상했지? 내 잘못이야, 용서해줘 와 같은 표현으로 나타낼 수 있고요. 축하하는 마음은 축하해, 기뻐요, 정말 대단하다와 같은 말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칭찬하는 마음은 자랑스러워, 정말 잘했어, 나도 너를 닮고 싶어와 같은 표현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죠. 자, 지금 내 마음을 어떤 말로 나타낼 수 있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대표적으로 미안한 마음, 축하하는 마음, 칭찬하는 마음을 살펴봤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 핵심으로 가죠. 글을 읽고 글쓴이의 마음을 짐작하는 방법입니다. 글을 통해 나타난 글쓴이의 마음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우선 글쓴이가 자신의 마음을 딱 내 마음은 이래 하고 직접 나타낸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글쓴이의 마음을 알기가 좀 쉽겠죠. 이렇게 글쓴이가 자신의 마음을 직접 표현한 부분, 직접 표현한 부분이 있는지 찾아보는 겁니다. 직접 표현한 부분을 통해서 마음을 짐작해 볼 수 있고요. 또는 직접 표현한 부분이 없다 하더라도 글쓴이가 어떤 말을 하고 어떤 행동을 했는지 그 글쓴이의 말이나 행동을 잘 보면 왜 저런 말을 했을까? 왜 저런 행동을 했을까? 생각해 보면 그 안에서 마음을 짐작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글쓴이와 비슷한 여러분의 경험을 떠올려서 친구들과 이야기를 해보는 겁니다. 왜 선생님 비슷한 경험을 떠올려야 하는 거지요? 자, 자신의 경험과 관련지어 생각하면 글쓴이의 마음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어요. 비슷한 경험을 떠올려보고 그때 내가 어떤 마음이었는지를 생각해보면 지금 이 글 속에 나오는 글쓴이의 마음도 더 쉽게 짐작해 볼 수 있다는 거죠. 핵심은 비슷한 경험을 떠올려야 합니다. 글쓴이와 전혀 관계없는 경험이라면 아무리 떠올려도 지금 이 글 속에 담겨있는 글쓴이의 마음을 알기는 어렵겠죠. 자, 이렇게 비슷한 경험을 떠올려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 또는 글쓴이에게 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어떤 마음을 전하고 싶은가? 전하고 싶은 마음과 또 그에 어울리는 표현이 있어야겠죠. 마음을 어떤 표현, 어떤 말로 표현할 건가? 그에 어울리는 표현을 생각하며 자신의 마음을 전하는 글을 써봅니다. 자, 글을 읽고 글쓴이의 마음을 짐작할 때 글쓴이가 자신의 마음을 직접 표현한 부분을 찾거나 말이나 행동에 나타난 마음을 짐작해 보거나 글쓴이와 비슷한 여러분의 경험을 떠올려 본다는 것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 친구들 교과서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우리 친구들 교과서 안에 어머니와 물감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자, 이 글에 나타난 글쓴이의 마음을 짐작해 볼게요.
어머니께서는 늘 동생 편만 드신다. 어머니께서 늘 동생 편만 드신대요. 자, 이 부분에서 우리는 글쓴이가 서운한 마음을 직접 표현한 부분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오늘 물감 가져가야 한다고 하지 않았어? 가방에 잘 넣었어? 가방을 메고 방을 나서는데 어머니께서 또 말씀하셨다. 나는 어머니의 말씀에 대꾸도 하지 않고 집을 나섰다. 글쓴이의 행동이 나타나 있는 부분인데요. 어머니의 말씀에 대꾸도 하지 않고 집을 나서는 이 행동을 했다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는 글쓴이의 마음, 화가 났나 보다. 글쓴이의 화가 난 마음이 나타난 행동입니다. 글 속에서 이렇게 짐작을 해보면 된다는 거예요. 어때요? 우리 친구들도 잘 짐작해 볼 수 있겠죠? 자, 이어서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마음이 잘 드러나게 편지 쓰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핵심은 마음이 잘 드러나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하고 싶은 마음이 잘 나타나야 한다는 것 매우 중요한데, 그럼 어떻게 마음이 잘 나타나게 편지를 쓸 수 있을까? 전하고 싶은 마음을 표현하는 낱말을 사용해야 하는 거죠. 그리고 그때 자신의 나의 생각이나 느낌, 내가 그때 어떤 생각이나 느낌이 들었는지 자세히 써주어야 합니다. 자신의 무엇을? 생각이나 느낌을 자세히 써야 한다는 게 매우 중요해요. 왜냐하면 내 생각이나 느낌이기 때문에 내 편지를 받는 사람은 그때 마음이 어땠다는 거지? 잘 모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자세히 써주는 것이 중요하죠. 또 한 낱말을 되풀이해서 쓰기보다는 쓰임에 따라 뜻이 비슷한 다른 낱말, 뜻이 비슷한 다른 낱말로 바꾸어 사용하면 좀 더 풍부한 편지, 풍부한 내용을 담고 있는 편지를 쓸 수 있습니다. 자, 마음이 잘 나타나게 쓰는 거 중요하지요. 그래서 전하고 싶은 마음, 지금 내 마음이 어떤가 생각해보고 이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낱말은 무엇이 있을까를 떠올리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편지를 쓰고 있어요. 때문에 우리가 편지를 어떻게 쓸 건지 다음과 같은 편지의 형식에 맞게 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편지는 지켜야 할 형식이 있는데요. 자, 어떤 형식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가장 먼저 받을 사람을 써야 돼요. 이 받을 사람이 친구나 동생 같은 사람이라면 누구누구에게와 같은 표현으로 쓰지만 우더른께 편지를 쓸 때도 있겠죠. 이럴 때는 누구누구께와 같은 표현을 씁니다. 그리고 첫인사를 써요. 왜 그냥 인사가 아니라 첫인사냐면 편지에 인사가 두 번 나오기 때문에 먼저 나오는 인사, 그래서 첫인사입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또는 안부인사 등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전하고 싶은 말, 이제 이때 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때 마음을 표현하는 말, 또 내 생각이나 느낌 자세하게 나타내 줄 수 있고요. 전하고 싶은 말이 끝났으면 이제 끝인사입니다. 보통은 안녕히 계세요나 잘 있어, 잘 지내, 뭐 다음에 또 만나와 같은 간단한 인사를 쓰게 되죠. 그리고 쓴 날짜와 쓴 사람으로 끝을 냅니다. 쓴 사람을 쓸 때도 마찬가지로 친구나 또는 동생에게 쓸 때는 누구누구 보냄 또는 누구누구 가 하고 쓰면 되는데 웃어른께 편지를 보낼 때에는 누구누구 드림, 누구누구 올림과 같은 표현을 사용한다는 것도 중요합니다. 편지는요, 이렇게 형식을 잘 갖추어서 써야 해요. 때문에 시험에는 뭐가 많이 나오냐면 편지 형식에 잘 맞게 편지를 썼는지, 혹시 형식에 맞지 않는 부분은 무엇인지, 그럼 어떻게 고쳐야 하는지에 대한 문제가 잘 나오니까 우리 친구들도 편지의 형식을 잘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편지 쓰는 방법까지 봤으니까 마음을 담아서 편지를 써볼까요? 일단 편지를 쓰려면 누구에게 쓸 건지부터 정해야 합니다. 주변에서 마음을 전하고 싶은 사람을 떠올려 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편지의 내용을 쓰기 위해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즉 전하고 싶은 마음을 느꼈던 일을 잘 정리해 봅니다. 글을 쓰기 전에 먼저 잘 정리를 하고 정리된 내용을 가지고 편지를 쓰는 거죠. 이때 마음을 담아 편지를 써야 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 단원의 가장 중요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마음을 나타내는 말 잘 사용해야겠죠. 마음을 나타내는 말을 적절하게 사용해서 전하려고 하는 마음이 잘 드러나게 편지를 써봅니다. 자, 이 시간 우리 친구들과 함께 편지를 쓰는 그 내용을 살펴봤어요. 핵심은 마음이 잘 드러나야 한다는 것. 그래서 마음을 표현하는 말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생각해봐야 한다는 거 중요한데요. 자, 그렇다면 퀴즈야 놀자로 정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글쓴이의 마음을 짐작하기 위해서는 마음을 직접 표현한 부분을 찾거나 글쓴이의 이것이나 이것을 살펴봅니다. 마음을 직접 표현한 부분을 찾는 것 외에도 글쓴이가 하는 말이나 행동을 통해서 마음을 짐작해 볼 수 있죠. 말이나 행동을 살펴봅니다로 완성하면 되겠네요. 자, 우리 친구들과 함께 편지 쓰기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사실 국어 교과서에 있기 때문에 라기보다는 편지는 정말 우리가 주변에서 만나는 많은 사람들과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됩니다. 기왕에 교과서에도 나와 있기도 하고 편지의 형식에 잘 갖추어서, 잘 맞추어서 편지를 쓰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으니까요. 누구에게 어떤 내용을 담아서 편지를 써볼까? 한 5분 정도 를 골라서 직접 편지를 쓰는 연습을 해본다면 교과서 내용도 쉽게 익힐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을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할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꼭 편지 쓰기 연습해봤으면 좋겠네요.